안녕하세요. 제천시체육회 스쿼시 지도자 조병호입니다. 스쿼시에서 사용되는 기술은 드라이브, 발리, 부스트, 드롭, 로브, 그리고 서비스 and 리턴까지 이렇게 여섯 가지 기술로 구분이 되어지는데요. 방금 소개해드린 여섯 가지 기술 중에 오늘은 드라이브에 대해서 저와 함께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드라이브 기본 동작을 저와 함께 구분 동작으로 배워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준비. 자, 구분 동작 하나. 구분 동작 하나에 선수는 라켓을 쥐고 있는 주먹을 몸 밖으로 들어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라켓을 몸 밖으로 들어주는 행위를 백스윙이라고 합니다. 구분 동작 둘. 선수는 볼을 칠 수 있는 위치까지 뒤로 빠져있던 발을 옮겨오게 되며, 구분 동작 셋. 타격할 볼과 라켓의 높이를 맞춰주기 위해 라켓을 아래쪽으로 떨어뜨려주는 다운스윙을 거쳐 무릎 앞에서 볼을 치는 임팩트, 그리고 마지막 팔로우 스윙으로 동작을 마무리하시게 됩니다. 자, 이렇게 스윙이 끝나고 나면 다음 동작을 위한 준비 동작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이번엔 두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이번엔 연결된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하나, 다시 하나, 다시 하나. 그럼 지금까지 연습한 동작으로 볼을 타격해 보겠습니다. 선수 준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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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